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부동산 뉴스를 읽어주는 박팀장입니다. 오늘은 위례신도시 우미린 2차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왜 위례 막차 로또 분양이라고 하냐면요. 여기 같은 경우는 일반 근처에 있는 시세보다 평당 최소 1,000만원 이상 낮고요. 그리고 왜 낮은 점수대 분들이 주목해야 되냐면은 여기는 85제곱미터 이하가 아니라 다 초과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가점이 50%고 추첨이 50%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100 몇십 세대는 추첨으로 들어간다고 봐야 되겠죠. 그럼 점수가 낮을 땐 분들은 청약도 당첨되기를 원하시고, 그리고 어느 정도 프리미엄을 원하시잖아요. 여기는 그냥 기본적으로 프리미엄이 붙어 있습니다. 근처에 있는 시세를 제가 한번 보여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제 얼마나 여기 청약 열기가 높았는지, 그리고 그 청약 가점이 얼마나 높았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점수가 낮다, 그럼 한번 도전해 볼 만한 가치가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게 되면 위례신도시 우미린 2차입니다. 여기는 420세대예요. 특별 분양 빼면은 300 몇십 세대가 이제 분양을 하고요. 지하 2층부터 지상 25층입니다. 7개 동으로 되어 있고 뒤쪽이 바로 청량산입니다. 그래서 쾌적한 주거 환경을 누릴 수 있는 지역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리고 다음 주에 이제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안에 부대시설이 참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요즘은 워낙 이 그 공기 쪽으로 예민하잖아요. 그것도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그런 내용까지 부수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게 되면은 우미린 2차가 이쪽입니다. 이쪽에 있고, 그 전에 이제 위례 포레 자이도 분양을 했고요. 신도시 중흥 S클래식입니다. 여기가 2월 달에 분양을 했는데요. 여기도 대형 평수거든요. 밑에 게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도 100대 1이 넘어갔습니다. 그만큼 많이 몰렸어요. 그러니까 그 청약 점수가 조금 낮으신 분들이 많이 아마 거기 대거 많이 이쪽으로 가신 거로 저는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 이쪽이 이제 산이라서 이제 쾌적한 주거 환경을 누릴 수 있기 때문에 산비는 상당히 인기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도 그 전에 했던 거라 여기도 제가 설명을 드릴 거고요. 이게 넘어가면 여기가 바로 여기가 그 이쪽은 하남이고 여긴 서울입니다. 밑에도 똑같아요. 여기 넘어가면 바로 여기 송파 쪽이고요. 이쪽은 이제 하남입니다. 이쪽이랑 이쪽 분양 그 평당가가 한 600, 한 700 정도 차이가 납니다. 이게 서울이냐 송파냐 <laughs> 하남이냐에 따라서 그 정도 같이 차이가 있고요. 근데 여기서 여기는 하남이지만 근처에 있는 여기 밑쪽에 그 평당가를 비교해 보면 최저로 생각해도 못해도 한 1,000만 원 정도 차이가 나는데, 그게 왜 그렇게 차이 나는지 제가 그 자료를 제가 뽑아놨으니까 그걸 보시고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우미린 2차 홈페이지인데요. 이쪽입니다. 여기서 위쪽이 있고요. 제가 오늘 설명드릴 곳은 여기 밑에 곳과 여기 이제 밑에 여기랑 그리고 바로 여기 근처 예를 들어 설명드릴 거고요. 그리고 하나는 이쪽에 있는 것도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왜냐면 여기가 진짜 평당가가 얼마인지도 한번 보여드리고, 그리고 부수적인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은 위례 신도시인데 참 웃기죠. 송파도 있고 한남도 있고 성남도 있습니다. 이거 보시면은 여기 같은 경우는 송파 쪽으로 빨리 나가서 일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잠실도 그렇게 멀지가 않아요. 그 내용 깊게 들어가다 보면은 뭐 장지동도 있고, 이쪽에 보시면 옆에 이제 법조단지도 여기 들어왔죠. 그러니까 충분히 다 같이 이용할 수 있는 건데 그 지역이 어디냐에 따라 좀 가격 차이는 좀 납니다. 보시면 여긴 전 세대가 그 남향 위주로 돼 있어요. 한 타입만 좀 틀리거든요. 그 타입만 조금 인기가 좀 떨어질 수 있는데 뭐 사람마다 취향 차이가 있으니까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에어클린 시스템으로 돼 있어 가지고요. 단계별 청정 환기 시스템을 갖춘다고 합니다. 요즘 뭐 코로나19도 있고 미세먼지가 있기 때문에 그런 시스템을 조금 더 강조를 한 것 같고요. 그리고 청량산 view가 있습니다. 뒤에 바로 산이다 보니까요. 쾌적한 주거 환경을 누릴 수가 있다고 봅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하남시 같은 경우는 이제 기본적으로 세 번의 기회를 줍니다. 그동안 이제 그 3기 신도시 제 동영상 들어보신 분들은 제가 계속 나오는 거라 이제 어느 정도는 다 아실 겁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2년 거주가 아니고요. 아직까지 여기는 1년입니다. 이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이걸 알고 접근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보시게 되면 제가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85제곱미터 초과에서만 공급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가점제 말고 나머지가 추첨제인데요. 그게 세대수가 좀 되니까 자기 이제 청약운이 있으신 분들은 도전해도 충분한 가치가 있다고 봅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제가 또 후에 바로 말씀드리겠지만 최소 평당가가 1,000만원 이상 차이 납니다. 기본적으로 깔려가는 게 3억 이상 깔려가기 때문에 여기 같은 경우는 전매 투기과열지구예요. 그래서 5년에 10년인데 제가 봤을 때는 그 정도 시세 차이가 난다고 치면 최소 5년에서 한 8년 정도는 전매 제한 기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높아질수록 그만큼 시세 차익을 누릴 수가 있는 겁니다. 3년 정도는 일단은 못 들어가니까 그만 2년? 못해도 적어도 2년에서 5년 정도 지나면은 아마 팔 수 있는 기회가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예상을 합니다. 투기 과열지구라 청약이 당첨되면 10년간 전매 제한이 있다는 거 그거 꼭 기억하시고요. 그리고 투기 과열지구니까 3억 이상 넘어가게 되면은 자금 조달 계약서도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런 내용은 기본적으로 요즘 아는 거니까 그냥 약간의 설명드리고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미린이 지금 근처 분양가가 얼마인지 그리고 그 근처가 얼마였는지 제가 설명을 드리고요. 어차피 제가 이제 가점제를 놓으신 분들도 설명을 들으시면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내용이고요. 그리고 이제 가점제 말고 청약 낮은 점수가 낮으신 분들은 충분히 추첨제로 당첨될 확률이 있으니까 끝까지 들어보시고 참고하신 다음에 가족들과 상의하신 후, 제일 중요한 거는 본인 돈이 어느 정도 여력이 돼야 되잖아요. 거기에 맞춰서 청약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들어가서 보면요. 우미린 2차 같은 경우는 옆에 보십시오. 평당 2천만 원입니다. 여기 보시면 세대가 420세대 적은 건 아닙니다. 뒤에 바로 산이 있고요. 쾌적한 주거 환경 누릴 수가 있습니다. 똑같습니다. 그리고 2023년 정도의 입주 예정이기 때문에 그 정도가 된다고 하면은 어느 정도로 이쪽에는 생활 인프라가 다 갖춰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처음에 입주할 때 되게 힘들었거든요. 근데 2024년이면 거의 막바지입니다. 제가 서두에 제목처럼 막바지기 때문에 충분히 그런 프리미엄을 누릴 수 있으면서 생활적으로 하는데 거기에 불편 없이 사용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2천만 원입니다. 그럼 그 근처를 보겠습니다. 일단 위례 롯데캐슬 헤론이 2016년 2월달에 입주했는데요. 여기서 작은 평수가 아닙니다. 보시면 3,300만원, 좀 높은 평수면 3,200대예요. 아까 2천만원이었죠. 바로 그냥 눈에 보입니다. 이거 하나만 있냐? 아닙니다. 여긴 1600세대라. 그러면 다른 거로 보여드릴게요. 위례 그린파크 푸르지오입니다. 여기도 인기가 많았습니다. 여기 밑에는 거의 로얄층이고 너무 이건 너무 차이가 나서 이건 빼고요. 여기도 900세대인데 여기도 최저가 3천만원에서 3,300입니다. 아까 뭐라고 했죠? 2천만원 분양하는 거예요. 그럼 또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위례 신도시 앵코타운 플로리체입니다. 여기도 처음에 입주할 때는 인기가 상당히 많았던 데고 경쟁률도 높았어요. 보시면은 여기도 중대형입니다. 여기도 3,100만원입니다. 아까 뭐라고 했죠? 2천만원입니다. 여기도 3천만원, 3,100만원이에요. 지금 5년 차이 나는데도요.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그냥 눈에 보입니다. 얼마 전에 제가 흑석 뉴타운 설명드렸잖아요. 거기처럼 이렇게 눈이 보여요. 그냥. 그러다 보니까 청약 가점이 낮은 분들이 오늘 보통 이제 힘들잖아요. 근데 좀 추첨제가 50%라고 하면은 당연히 도전해 볼 만한 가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오늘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면은 옆에 위례 신도시 말고 위례 같은 신도시인데 하남이냐 아니면 송파냐에 따라서 송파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보십시오. 평당가가 3,000대 후반입니다. 그 지역이 옆에 떨어지냐 아니냐에 따라서 금액 차이 이렇게 납니다. 그냥 이거는 그냥 보여드리는 거예요. 지금 우미린 2차는 하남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 정도까지는 안 가고요. 아까 말씀드린 그 금액에는 충분히 근접할 확률이 상당히 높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청약 점수는 어떻게 될까? 몇 군데 근처에서 최근에 했던 거 보여드릴게요. 가점이 있으신 분들은 보시면 됩니다. 점수가 있으신 분들은 운이 뭐 보통은 낮은 건 45점, 여기 뭐 51점도 있습니다. 근데 보편적으로 점수대를 평균을 내보면 한 60점은 돼야 돼요. 안정권은 60점, 좀 간단간단한 건 50점 중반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한 50대 50점 중반이면 충분히 도전해 볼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보시면 옆에 위례 포레 자이입니다. 여기도 보시면 점수가 낮은 게 아니에요. 기타 지역은 상당히 높다는 것을 아셔야 되죠. 왜냐면 해당 지역 하남시를 벗어나서 떨어지면 경기도 전체로 20% 합니다. 그걸 또 떨어지면 서울특별시, 인천광역시 같이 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점수는 당연히 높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밑으로 다 높아요. 보시면 보통 55점 정도가 돼야지 확률이 있고 60점 정도 돼야지 안정권이다. 근데 세대수가 그렇게 많지 않아서 한 55 정도 되면은 충분히 도전해 볼 만한 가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럼 한 지역 더 보여드릴게요. 보시면은 1스테이트 북위례입니다. 여기도 지금 우미린이랑 가까운 지역이거든. 앞쪽에 있고요. 여기도 보면은 최저가 53점이고요. 56점입니다. 그러니까 점수가 한 50점 중반에서 60점 정도 된다 보면 충분히 가점으로 도전해 볼 만한 가치가 있고요. 만약 그 지역에 거주하신다고 하면, 그 지역이 아니라고 하면 그 정도 점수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그냥 추첨제로 가셔야 됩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설명드렸던 부분이 딱 두 가지입니다. 일단은 프리미엄이 제대로 붙어 있고요. 확실히 알 수가 있고요. 두 번째, 점수가 낮아도 추첨제로 충분히 도전해 볼 만한 가치가 있다. 왜냐면 계속 점수는 시간이 지나면 거기 높아지겠지만 그걸 언제 기다립니까? 그 전에 도전해 볼 수 있는 지역이 있다고 하면 한번 넣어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본인이 어느 정도 금액이 여유가 있으셔야 됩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여기 한번 보여드리면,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 클릭했네요. 그냥 보시게 되면요, 뒤로 돌아와서 보면 우미린 2차는 420세대입니다. 여기서 특별 분양은 51세대를 뺀 나머지 369세대가, 그래서 약 370세대가 일반 분양 들어갑니다. 그러면 추첨, 가점 반, 추첨 반이면은 한 180 정도, 185세대가 추첨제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세대수가 적은 게 아니라 많은 세대수가 좀 추첨제로 들어가잖아요. 그럼 얼마나 확률이 있을까? 그 본인의 청약 운을 믿으셔야 되고요. 어느 정도 관심이 있다 하고 청약 점수가 좀 떨어진 분이라고 하면은 일단 어느 정도 여유, 돈도 있으셔야 되잖아요. 가족분들이랑 잘 상의를 하시고 꼭 청약에 도전하셔서 당첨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마음껏 프리미엄을 누리시고요.
오늘 제가 설명드렸던 부분 우미린 2차 어떤 분들은 이제 청약 가점이 너무 낮아서 고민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세요. 그리고 좀 여유분이 좀 있다 생각하신 분들은 한번 과감하게 도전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제가 들려드렸던 우미린 2차 혹시 본인이 지금 고민했던 부분에서 공감이 되거나 나 이런 거 찾았었는데 도움이 됐네 이렇게 느끼셨다고 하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되겠습니다. 다음에 더 나은 부동산 뉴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